안녕하세요, 제이리무진입니다. 오늘은 코란도 투리스모 11인승을 6인승으로 구조 변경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투리스모 11인승 같은 경우는 이제 구조 변경 가능한 인승이 6인승 아니면 4인승 요렇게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6인승으로 하실 때는 기존에 있는 4열을 제거하고 3열에 있는 보조석, 2열에 있는 보조석을 다 제거해서 둘, 둘, 둘 해서 6인승으로 변경을 하고요. 만약에 4인승으로 하시면은 3, 4열을 탈거하고 2열에 있는 보조석을 제거한 다음에 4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가능합니다. 투리스모 같은 경우는 구조 변경을 하시는 이유가 이제 실질적으로 짐 실을 공간이 안 나오기 때문에 4열을 제거하고 6인승으로 구조 변경하는 게 많으시고요. 이제 만약에 4인승으로 구조 변경하시는 분들은 거의 캠핑 다니시거나 차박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2열에도 회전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회전을 해서 차박 다니시기도 훨씬 편하실 거예요. 리무진 시트 작업을 진행했고요. 동시에 순정 콘솔을 제거하고 싸제 콘솔로 시트와 색상을 얼추 맞춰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수납 공간이 이렇게 두 개에 위쪽엔 컵홀더, 2열도 리무진 시트를 같이 진행했고요. 3열까지 다 이렇게 리무진 시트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동시에 천장도. 그리고 11인승 같은 경우는 이제 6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해도 팔걸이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불편한데, 앉았을 때 팔걸이를 이식해서 앉았을 때도 편하게, 그리고 각도 조절도 가능하게끔 요렇게. 이제 등판은 사람이 앉을 때마다 어느 각도에 앉을지 모르기 때문에 좀 바짝 앉으시는 분들은 팔걸이가 이렇게 처지기 때문에 이것도 이렇게 이제 각도가 다 조절이 될 수 있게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천장.
바닥도 모노륨 작업을 같이 진행했고요. 원래 기존의 4열에 있던 이제 고리 부분이나 브라켓 같은 게 튀어나와 있는데 그런 걸 다 제거하고 짐 실을 때 걸리적거리지 않게끔 빤빤하게 잘 작업을 했습니다. 작업은 하루 이틀 정도 맡겨 주셔야 되고요. 미리 예약 후 방문 주셔야 됩니다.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